긴급복지 생계지원금 신청 방법입니다. 정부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지원 요청 및 신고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신청보다는 지원을 요청하고 발견한 사람들은 신고하라는 것입니다. 우선 지원 대상인지 확인부터 해야 하는데요. 별도로 자세히 설명을 드리기로 하고 신청 절차 중심으로 필요한 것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돈버는 복지TV입니다. 우선 어디에서 신청을 받을까요? 바로 관할 시군구청 또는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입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가까운 주민센터로 가시면 공무원분들이 친절하게 알려주십니다. 그런데 주민센터가 멀거나 몸이 불편하시고 시간이 안 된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때는 전화로 신청하시면 되는데요. 24시간 운영되는 보건복지 상담센터 국번 없이 129번으로 전화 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되면 바로 상담과 동시에 담당 시군구로 연계됩니다. 그리고 특이하게도 본인이 아니어도 긴급 지원 대상자를 발견한 사람은 누구나 기관으로 지원 요청할 수 있습니다. 이제 언제 신청해야 하는지 그 기간도 궁금하시죠? 신청 기간은 별도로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상시 신청이라고 해서 주민센터는 열려있는 시간이면 아무 때나 방문하시면 되고 전화는 24시간 운영되기 때문에 그냥 하시고 싶으신 때 그냥 국번 없이 129로 신청하시면 됩니다. 신청이 매우 편리하긴 한데 그래도 필요한 서류는 있어서 이 부분만큼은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필요한 서류는 신청인 제출 서류와 공무원 확인 가능 서류로 나뉘는데요. 어려워하실 필요는 없으십니다. 신청인 제출 서류는 직접 내셔야 하는 서류인데 별거 없죠. 공무원 확인 가능 서류란 빠른 처리를 위해 공무원이 확인하여 바로 처리하는 서류를 말합니다. 그냥 편리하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정부에서는 긴급복지라는 말이 포함되었듯이 긴급하게 처리하는 것이 목적이거든요. 신청인 제출 서류입니다. 신분증, 금융정보 등 제공동의서, 그리고 긴급복지지원 담당 공무원과 상담을 통해 기타 필요 서류가 추가될 수 있습니다. 공무원 확인 가능 서류는 주민등록등본, 그리고 각자 개인 요건 확인에 따라 다를 수 있으니 상담 시 확인하시면 쉽게 해결됩니다. 사실 간단한 서류들 뿐이죠. 오늘의 이 영상도 여러분께 꼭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가족이나 주변 분께도 공유해주세요. 돈버는 복지TV는 여러분들의 행복한 삶을 응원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돈버는 복지TV였습니다.